잠언 15장 1절에서 5절까지입니다. 예전에 시골에 있을 때 어느 집에는 개조심 이렇게 큰 글자로 써놓습니다. 그래서 그 앞을 지나갈 때마다 개가 튀어나올까 봐서 아주 조용조용히 그곳을 지나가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의 이 마음판에 새겨야 될 세 글자가 있어요. 말조심입니다. 언제 상대방을 물을지, 언제 달려들지, 어떤 피해를 입힐지 내 자신도 모르기 때문에 이 언어가 참 중요하다. 쉬운 일이 아니다. 그냥 하고 싶은 대로 말한다고 이게 되는 게 언어가 아니다. 그래서 늘 내 마음에 말을 조심하고 살자. 실수를 하지 않기 위해서라기보다도 상대방에게 고통을 안겨다 주는 일이 없도록 해야 된다. 우리는 말 잘하는 걸 부러워하죠. 말을 잘하는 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 그 말에 진실성이 있는가. 그 사람을 정말 존중하고 사랑함으로 말을 하고 있는가. 우리가 좋은 음식을 먹으면 기분도 좋아지고 몸도 좋아지는 것처럼 좋은 말을 자꾸 들으면 유쾌해집니다. 그리고 몸도 좋아집니다. 야고보서 1장 19절에 보면 말에 대한 지혜 가운데 하나가 뭐냐? 말하기는 더디하고 듣기는 속히하라. 들은 대로 쏟아내지 말고 들은 데다가 자기 생각까지 더해가지고 뱉어내지 말고 들려지니까 듣는 거죠. 듣기는 속히하고 그러나 말하는 것은 더디하라. 왜냐하면 그 말이 약이 되기도 하고 독이 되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말을 벽에다 대고 혼자 하는 사람이 없잖아요. 말은 항상 상대가 있잖아요. 상대가 듣잖아요. 그리고 말에는 의미가 있고 그 사람의 인격이 있고 그 사람의 의도가 있고 그 사람의 세계관, 가치관이 있고 어떤 말이든지 지나가는 말이라 하더라도 그 말은 누군가를 향해서 하는 말이기 때문에 오늘 성경에 있는 대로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한다. 과격하게 말하면 결국은 이 거친 말은 서로 간의 화를 불러오게 된다. 고개를 숙이고 꾹꾹 참고 그렇게 살라 그런 뜻은 아니에요. 그러면 못 먹을 음식을 먹고 속을 앓고 사는 것하고 똑같죠. 내가 이 말을 했어야 되는데 못했다. 분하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어떤 사람에게 자꾸 화를 내고 함부로 말하는 이유가 뭘까요? 내가 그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 사람을 존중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사랑하면 그런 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 사람을 존중하는 마음이 있으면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내가 말하는 그 상대를 언제나 존중하는 마음으로 입을 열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 본래 분노라고 하는 말은 말이 뜨거워진다, 독이 있다, 이런 말에서 나온 말이에요. 이 분노의 말은 열을 받게 만들고 독을 뿜어내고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말을 하라. 또 한 가지는 축복의 언어로 채우라. 우리가 말이 분노의 말밖에 없겠습니까? 국어사전에 좋은 말이 얼마나 많아요. 분노의 말을 쓰지 말고 좋은 말이 얼마든지 많잖아요. 내키지 않아도 축복하는 말을 하고, 내키지 않아도 좋은 말을 하고, 그런 습관이 안 들었으면 그런 언어를 배워서 쓰고 자꾸 그러면은 이제는 그런 말을 한 것이 더 즐거운 거예요. 분노의 말을 저절로 하지 않게 되집니다. 2절에 보면 지혜자의 혀는 지식을 선히 베풀고 미련한 자의 입은 미련을 쏟아 놓는다. 이 말이 뭡니까? 지혜자의 혀는 지식을 바르게 선하게 사용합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지식을. 미련한 자는 자기의 어리석음만 드러내게 됩니다. 내 속에 뭐가 들어있나? 그 사람의 의도가 뭔가? 그걸 드러내는 것이 뭐냐? 혀입니다. 요셉이 17년 동안 어려움을 겪다가 그가 애굽의 총리가 됐습니다. 총리가 되고 나서 얼마 있다가 그들의 형을 만납니다. 그리고 형을 만나서 이렇게 말합니다. 형님들, 나를 팔았으므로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 보냈습니다. 형들을 살리려고 나를 보낸 겁니다. 어떤 범죄자가 감옥에 들어가면서 감옥 안에서 그 동료들에게 나가기만 해봐라. 내가 그놈을 내버려 두지 않으리라. 그랬다잖아요. 그래가지고 피해자가 두려워하는 거예요. 평생토록 감옥에 집어넣어야지 10년이 뭡니까? 10년 후에 또 그 짓 하면 어떻게 합니까? 분노를 오래 품게 되면 이건 무서운 거예요. 자기를 팔아먹었던 형, 그들에 대하여 요셉이 분노의 마음을 품었다면 한 나라를 다스리는 총리가 돼가지고 죽이고 살릴 수 있는 권세를 가진 자리에 있었다면 그가 얼마든지 품은 분노를 털어놓았을 거예요. 그런데 요셉은 단 한마디도 그의 언어 속에 그런 단어조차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살리는 언어, 사랑하는 언어, 자기에게 주어진 고통을 영적으로 해석하고 은혜를 베푸는 언어를 사용하는 이 요셉의 모습은 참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형들을 살리려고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 보내신 겁니다. 2절 끝에 보면 미련한 자들은 어떻게 하냐? 하수구예요. 그냥 되는 대로 그냥 쏟아놓습니다. 분노 덩어리를 막 쏟아냅니다. 그래서 세상을 온통 오염시키고 마음을 고통스럽게 만드는 거예요. 오늘 2절, 지혜 있는 자의 혀는 지식을 선히 베풀고 미련한 자의 입은 미련을 쏟아놓느니라. 3절에 여호와의 눈은 어디서든지 악인과 선의를 감찰하신다. 하나님은 중심을 보십니다. 그래서 우리 내면을 잘 가꿔야 됩니다. 사람의 내면은 잘 보이질 않아요. 이게 보이지 않는다고 숨기고 산다고 되는 게 아니고 드러내놓아도 보기에 좋은 잘 가꿔진 정원처럼 얼마나 아름다워요. 얼마나 보기에 좋아요. 더러운 내면을 숨기고 사는 인생이 아니고 드러내놓아도 참 보기에 좋은, 그래서 어디서든지 보시고 아시는 주님 앞에서 참 보기에 좋은 우리의 모습으로 축복하고 싶고 하나님이 돌보고 싶고 그런 심령이 되어서 하는 것이 겉모습으로 보여주는 그것보다는 훨씬 더 중요하다 하는 것을 오늘 성경은 말합니다. 4절을 봅니다. 온전한 혀는 곧 생명나무지만 과격한 혀는 마음을 상하게 하느니라. 그래요. 온전한 혀는 죽어가는 자도 살리는 생명나무입니다. 혀가 생명나무예요. 그 혀가 사람을 살려요. 그 혀가 사람을 풍성하게 만들어요. 행복하게 만들어요. 나뿐 아니라 다른 사람도 그렇게 만들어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내가 진심으로 사과를 드립니다. 내가 사랑합니다. 우리가 이런 언어를 쓰는 것을 즐거워하는 마음으로 쓸 수 있도록 훈련을 해야 됩니다. 이런 언어를 써야 될 때는 써야 돼요. 자꾸 나쁜 언어를 쓰게 되면 이 혀가 생명나무가 아니에요. 독을 품은 나무가 돼가지고 스치고 지나가도 온나무에 옷이 오르는 것처럼 그렇게 되어버릴 수도 있는 거예요. 우리의 혀가 생명나무가 되기를 바랍니다. 내 안에도 생명이 충만하고 다른 사람에게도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언어를 소유한 그것만 가져도 훌륭한 그리스도인입니다. 5절에 아비의 훈계를 업신여기는 자는 미련한 자. 훈계가 뭐예요? 타이르는 거죠. 그런데 이것을 업신여기면 그 자식은 미련한 자가 됩니다. 우리가 자식이 어릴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양육하면 사실 커서 설득할 일이 없어요. 그 자식이 자라서 자기가 가진 지혜를 가지고 자기 인생을 오히려 부모보다 더 탁월하게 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릴 때에 그 자녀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잘 양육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비의 훈계를 업신여기는 자는 미련한 자다. 경계를 받는 자는 그 슬기로 슬기를 얻는다. 7절에 지혜로운 자의 입술은 지식을 전파하여도 미련한 자의 마음은 정함이 없다. 지혜로운 자는 지식을 전합니다. 어리석은 자는 마음에 정함이 없어요. 무슨 말이 튀어나올지 자기도 장담 못하고 남도 장담 못하고. 우리의 지혜와 지식의 보화는 골로새서 2장에 예수 그리스도라고 그랬는데 내 안에 그리스도가 충만해서 하늘의 언어로 생명을 살리는 생명나무와 같은 그런 혀로 사람을 살리고 그리고 그리스도를 증거할 수 있는 그런 입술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8절 악인의 제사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셔도 정직한 자의 기도는 그가 기뻐하시느니라. 미워한다는 말은 역겹다는 뜻이에요. 자꾸 와서 제물을 드리고 제사를 드려요. 그렇게 하면 하나님이 기뻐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우격다짐으로 그렇게 해요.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더 역겹게 만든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가인의 제사를 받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악인의 제사를 안 받는 정도가 아니라 몹시 그걸 싫어하십니다. 그 제사를 물리치시고 사무엘상서 15장 22절에 있는 것처럼 순종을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역겨운 제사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을 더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정직한 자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이 세상은 기도하는 사람을 크게 여기지 않아요. 그러나 하나님은 의인의 기도를 기뻐하십니다. 이 기뻐한다는 이 말은 정직한 자의 기도를 반가워하신다. 그런 사람이 나와서 기도하시면 하나님은 반색하시는 거예요. 막 들으시는 거예요. 구하지 않은 것까지도 주님은 들어주기를 원하셔요. 반가워하셔요. 의인의 기도는 하나님이, 정직한 자의 기도는 반가워하시지만 악인의 제사는 역겨워하신다. 우리가 어떤 예배자가 되어야 하는가, 그리고 어떤 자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려야 되는가 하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11절에 스올과 아바돈, 그것도 하나님 앞에 드러나거늘 하물며 사람의 마음일까? 스올과 아바돈이 어디냐? 사후세계를 가르쳐요. 우리는 사후세계를 모르잖아요. 죽음 후에 뭐가 있는지. 그런데 하나님은 그것을 다 아십니다. 또 그가 지옥에 갈까 천국에 갈까 그것도 아십니다. 그걸 아시는 하나님이 어찌 사람의 마음을, 사람의 중심을 모르겠느냐 하는 거예요. 이 우주의 어느 것도 하나님 앞에서 숨겨진 것이 없을진데 어떻게 하나님이 사람의 마음을 모르겠는가? 너의 마음을 모르겠는가? 마음이라고 하는 게 어디 있을까요? 마음은 내 몸 안에 있죠. 그런데 내 몸 안에 있으면 보여야 되잖아요. 몸 안에 있으면서도 보이지 않는 것이 마음이에요. 몸은 물질적인 것이지만 마음은 물질적인 것이 아니에요. 비물질적인 것이에요. 마음속에 생각이 담겨 있고 또 감정이 담겨 있고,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속에 성령을 부어주시고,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속에 말씀을 주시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거룩한 뜻을 그 마음에 담아주시고, 우리 몸도 중요하지만 정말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인 것입니다. 우리는 몸이 건강하기를 바라죠. 그러나 그것보다 더 건강한 것은 우리의 마음입니다. 그리고 그 마음은 하나님이 이미 다 아시는 마음입니다. 오늘 성경이 말해요. 사후세계도 죽음 이후도 아시는 하나님이 어찌 한 뼘도 안 되는 너의 마음을 모르겠는가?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헤아리신다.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하나님의 마음에 다윗처럼 합한 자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 본래 그 마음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아야 된다. 그러면 하나님이 그 사람의 예배도 기뻐하시고, 기도하러 오면 너 왔는가? 반색하시면서 뭐 기도하려고 왔는가? 빨리 말하라고 그렇게 하시고, 구하지 아니한 것도 하나님이 들어주시고, 그래서 우리 마음이 얼마나 이게 중요한지 몰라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운 마음, 합당한 마음을 가지고, 또 우리는 성령의 전이니까 성령께서 우리 마음 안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 마음을 이미 다 살피시고 아시죠. 성령을 기쁘게 하고 성령과 동행하고 그렇게 살아갈 때, 그게 바로 오늘 성경 마지막이 말합니다. 잔치집 같은 인생을 살 수가 있다. 고난을 받는 자는 그날이 다 험악하나. 사람이 힘들고 어려운 일을 겪으면 참 비참해지기 짝이 없어요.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마음을 잘 관리하고 잘 다스리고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마음을 품으면 13절에 얼굴도 빛나고, 네? 얼굴도 빛나고 그리고 항상 잔치집과 같은 그런 기쁨과 하나님의 좋은 것으로 우리는 충분히 인생을 살아갈 수 있다. 그런 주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우리에게 언어의 능력을 주시고 오늘도 누군가에게 말을 하고 살 것이고 그것은 누군가의 가슴 속에 남아서 또 그 안에 어떤 면으로든지 영향을 끼칠 것인데 우리의 혀가 생명나무와 같이 되어서 은혜를 끼치며 삶을 풍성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존귀한 도구로 쓰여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즐거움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잔치집과 같은 그런 풍성함을 잃지 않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